주말반 중등부 친구들 스파링하면서 내가 느낀 건데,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만약 상대방이 왕 공격을 해요. 자, 왕 공격. 자, 이렇게, 이렇게 빠져. 이렇게 가드도 다 떨어뜨리고. 보통. 만약에 잽이 두 번 나와보세요. 또 하나, 둘, 또 이런다고. 그러면 중심이 완전히 무너져서 아무 동작도 안 되는데, 패링으로 쳐내면 굉장히 간단하거든요. 만약 왕 공격. 이렇게 쳐내면 돼요. 다시 또 왕 공격. 자, 쳐내고 숙여도 되고, 다시 또 왕 공격. 자, 쳐내고 이쪽으로 빠지고 빠져나와도 되고. 자, 이와 같은 방법을 해야지 상대방이 공격해서 자꾸 내가 막아내야 상대방이 공격할 때 귀찮다고 잘 안 맞으니까. 그래서 더한 거는 뭐냐면은, 자, 잽 두 번 들어보세요. 하나, 둘, 이런 동작. 최악의 상황이에요. 절대 이렇게 하지 말고, 만약에 잽이 나온다. 더 좋은 방법은 쳐내는 것도 귀찮다. 더 좋은 방법은, 자, 잽 공격. 자, 요렇게 다시 또 공격. 자, 요렇게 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발로 빠져주면은 상대방이 들어올 때 어떤 장애물이 생기니까 우리가 방어하기가 좋죠.